임승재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이 차는 라브포?
예, 라브포입니다.
새 차가 아니네요.
예, 그동안 운행하던 차인데 언더코팅의 중요성을 또 아시고 차를 맡겨주셨네요.
운행하던 차는 작업하기가 더 까다롭겠어요.
아무래도 세척을 한 과정이 한 번 더 추가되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타다가 입고되는 경우도 종종 있나 보죠.
많죠. 일단 뭐 오일 교환하러 정비소에 한번 방문하셨다든가 이러셨을 때 진짜 차, 본인 차 하부를 보시게 되면 많이 실망들을 하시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뭐 녹이 났다든가 긁힌 자국이 좀 많다든가 이렇게 되시면 아, 언더코팅 내 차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거고요. 특히나 요즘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하부 커버들이 많이 돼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하부 속에 이 플라스틱 속으로 물이 이제 고였을 때 그렇게 돼서 녹이 더 많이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부딪힘이 이제 발생하게 되면 이제 뭐 페인트도 까지게 될 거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녹 발생이 이제 생기게 되면 이제 녹 부위가 점점 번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니까 본인 차량들 이렇게 하부 딱 보시면 아, 언더코팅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앞에서 확인한 것처럼 휠하우스 부분에 그 오염된 부분을 다 약품 처리를 해가지고 깨끗하게 닦아내죠. 그리고 차를 들어놓고 보면은 하부도 많이 이렇게 오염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다시 약품 처리로 다 깨끗하게 세척을 한 후에 폴리머 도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운행을 하다가 들어온 차들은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거죠. 김신우 팀장님, 이 부분도 녹이 슬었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아, 이 정도면 그래도 깨끗한 편이에요.
여기 녹 제거할 건가요?
이게 녹이, 녹이 쓴 게 아니고 열에서 열변형 색깔이 바뀐 거예요.
여기 이 부분은요?
이 부분은 조금 제거를 해야죠.
아, 녹 제거한 다음에 작업하나요?
네, 녹 쓰는 부분은 녹을 제거하고, 이렇게 열변형 같은 경우는 근데 다 닦아갖고 칠을 다시 해야죠.
자, 머플러가 탈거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 아무 데서나 하면 안 되겠죠. 일 급 자동차 정비 팀보가에서 하셔야 돼요. 남아있는 언더커버들 추가로 탈거가 진행됩니다. 하부 쪽의 커버들 다 탈거가 되고 지금 차체를 아이피에이 약품 사용해 갖고 일일이 닦고 있어요.
봐봐, 깨끗해졌지? 어. 닦아야 돼. 이게 이빨 닦듯이. 틈틈이 낀 것들은 그걸로 안 지워지면 이걸로 다, 일일이 다 문대. 어? 어, 이거 뿌려봐봐. 어. 폴리머로 덮을 거잖아. 그러니까 요런 거는 그냥 닦고, 어? 이런 사이에서 낀 거. 낀 거는 이렇게 다 문대가지고 빼라고. 뿌려봐봐.
와, 잠깐만, 잠깐만. 진짜 깨끗하네. 이게 이렇게까지 닦아야 되냐?
그래야 틈틈이 다 들어가죠.
뭐가?
폴리머요. 그러니까 폴리머를 그냥 이 흙인 데다 딱 뿌리면 차에다 뿌리는 게 아니라 흙에다가 폴리머를 뿌리는 거잖아요, 그만. 그럼 나중에 좀 시, 시간 지나면 이게 떨어지겠지, 이게. 완전 밀착하려면 이렇게 다, 다 문대야 돼요, 이렇게. 칫솔로.
굉장히 꼼꼼한 성격인가 봐.
제 차는 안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근데 그냥 하부 세차하면 되지 않아? 이렇게까지 닦아야 되는 거야?
닦아야죠. 하고 물로 이게 솔질 안 하면 안 씻겨 내려가요, 이게.
아, 어차피 그 더스트 커버 안쪽에 있는 철판들이라 또 그렇겠구나.
그래서, 그러니까 로션 바르듯이 닦는 게 아니고 이태리 타일로 때밀듯이 빡빡.
아, 마치 자기 집 안방 마룻바닥 닦듯이 깨끗하게 닦아놓은 것 좀 봐봐. 아, 평소 자기네 집도 이렇게 닦습니까?
아, 아, 절대 안 닦죠.
근데 이건 왜 이렇게 잘 닦아요?
아, 차는 깨끗이 닦아야죠.
아, 차는?
네. 닦아도 닦아도 끝이 없구만.
세 명이서 열심히 닦아도 몇 시간을 닦아야 돼요. 와, 예, 대단하죠. 저 보세요, 저거. 이야, 자, 대단하다. 대단하다. 구석구석 꼼꼼히. 이야, 정말 디테일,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영상 보고 계신 분들도 확인되죠? 예. 하네스 안쪽 부분까지 완벽하게 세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깨끗해졌네. 김신우 팀장님, 완전히 깨끗해졌네요.
아, 아직 더 닦아야죠.
아, 더 닦아야 돼요?
네.
이거 세척한 다음에 작업 공정 잠깐만 설명 좀 해주시죠.
일단 에스티피 골드 매트를 부분 부분 붙이고 그 뒤에 이제 폴리머 작업을 해, 해야죠. 아직 마스킹 이런 부분도 마스킹 더 해야 되고, 이런 볼트 부분, 이런 부분, 여기 이, 이 부분 마스킹이 아직 덜 됐죠.
어떤 부분이요?
좀 더 딱.
아, 그럼 마스킹 작업하고 에스티피 골드 매트 붙이고 그 다음에 폴리머 도포 되겠네요.
네네.
자, 진짜 깨끗하다.
세차가 됐네.
Sweat it, I never back up, I don't miss a thing or regret it. I'm always learning, you could call me academic. I'm always working, never been apathetic. Bad energy is like a poison,
자, 휠하우스 쪽에 에스티피 골드 방진 매트, 네, 사각형 형태로 재단돼서 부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이쪽 격벽에 보면은 포칼 반 매트로 네, 추가로 시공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윗부분까지도 네, 빠짐없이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프론트 휠하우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이쪽에 포칼 반 매트, 그 다음에 군데군데 보이는 에스티피 골드 방진 매트, 그리고 휠하우스인 만큼 이 위쪽 펜더 부분, 이 위쪽 부분이죠. 이 위쪽 부분에도 모두 안쪽에 보이시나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 안쪽까지 전부 다 에스티피 골드 방진 매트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철판에 밀착시키기 위해서 롤러로 이렇게 완벽하게 밀착을 시키고 있어요. 면밀하게 진행되는 이런 마스킹 작업으로 보다 정교한 폴리머 도포가 가능해지는 것이죠. 아, 한번 보세요. 아, 대단합니다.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작업임에도 불구하고 빠뜨릴 수가 없죠. 이런 작업들 때문에 고동계 정비 포인트를 피해서 차량을 온전하게 더 잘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폴리머가 도포되어야 되는 부분들, 도포되면 안 되는 부분들을 완벽하게 분리합니다. 자, 이 반복되는 마스킹 작업 할 때마다 어떤 생각이십니까?
어, 그냥 한 땀 한 땀 장인 정신으로, 예, 내 차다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아, 세척이 완료되고 하부에 면밀하게 마스킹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볼트 하나하나, 파이프라인 하나하나, 이야, 대박. 마스킹이 완료된 후에 전체적인 모습 한 번 더 보시죠. 얼추 하부 마스킹이 거의 완료가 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정말. 몇 시간째 촬영을 하고 있어서 카메라 배터리가 남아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지금 세 번째 충전해서 찍고 있어요. 이미 주행을 하던 차라 하부가 많이 오염됐음에도 불구하고 와, 오염 부분을 완벽하게 세척하고 또 정교하게 폴리머를 도포하기 위해서 마스킹을 진행하는 모습. 아, 뭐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든든하고 아, 믿음이 가네요. 김승재 팀장님까지도 마스킹 작업에 투입됐네요. 어쩐 일로 오셨어요?
애들이 힘들어서요.
아우, 죽을 것 같아.
애들이?
아우.
애들이 죽어나잖아요. 일이 너무 많아서.
아, 이 마스킹 작업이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구나. 그 얘기하고 싶은 거죠?
아우.
근데 되게 사이가 좋아 보여요, 두 분이.
어, 마이크가 여기 있거든요.
하부의 평평한 부분, 플로어 부분에도 외부에다가 이렇게 하부 폴리머 도포 전에 에스티피 골드 매트를 사각형 형태로 차단해서 꼼꼼하게 밀착 시공합니다. 롤러로 꼼꼼하게 밀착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참 성실합니다.
따봉!
보통 차 한 개당 몇 통의 폴리머가 사용되죠?
보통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내로 들어갑니다.
아, 엄청 많이 들어가네.
네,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마스킹 작업하고 에스티피 골드 매트 폴리머가 드디어 이제 도포가 되는 모양이에요.
네, 이제 드디어 다 끝나고 폴리머만 뿌리면 되겠습니다.
폴리머 도포한 다음에 얼마 정도 건조를 시켜야 되나요?
폴리머 도포 다 끝나고 한 여덟 시간 정도 말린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결국 하루에 어, 진행할 수 있는 작업의 양도 굉장히 한정적이네요.
예, 지금 한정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뭐 대충 말리고 출고해도 되지 않나요?
어, 대충 말리기에는 이게 떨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아예 완전히 건조를 시킨 다음에 확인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제 저녁에 폴리머 도포가 완료되고 꼬박 하루 이상 한 열 시간 정도 건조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마스킹을 제거하고 있어요. 마스킹을 모두 제거하고 나서 차량의 하부 어떻게 도포가 되었는지 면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킹이 제거된 rear wheel house입니다. 영상에서 확인되듯이 네, 마스킹이 잘 되어서 폴리머가 도포되어야 되지 않는 부분에는 이렇게 다 부품들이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파이프라인, 쇼크업소버의 하우징 전부 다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정비에 간섭이 없으니까 차량을 유지보수하는데 아무런 간섭을 주지 않아요. 이래서 시간을 들여서 그렇게 면밀한 마스킹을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쪽도 한번 볼까요? Front wheel house입니다. 자, 보시면 역시 정비 포인트를 피해서 폴리머가 면밀하게 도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에스티피 골드 매트 위로 폴리머가 도포되어서 폴리머가 매트를 꽉 잡고 있는 구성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하부의 내구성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도 있고 그 주체인 폴리머 시공 내구성 자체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Wheel house dust cover에도 Shinsulate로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합니다. 머플러 아연 스프레이 코팅도 완전히 건조가 다 끝난 상태예요. 깔끔하네요.
Lower arm 부분입니다. 아, 보세요. 아, 볼트랑 파이프 그대로 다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 보시면은 모든 구동계도 네, 폴리머가 묻으면 안 되는 부분들 전부 다 피해서 폴리머가 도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너 왁스 시공하는 모습입니다. 자, 보세요. 프레임 안쪽에 방청제를 투입해서 방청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는 것이죠. 호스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저 프레임 안쪽으로 분사하게 됩니다. 충분히 도포되면 이렇게 다른 구멍으로 네, 이너 왁스가 막 흘러내리는 것을 볼 수 있죠. 안 보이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어느 곳 하나 빠뜨릴 수가 없어요. Front lower arm 부분입니다. 이야, 장관이죠. 정교한 프라모델 도색을 방불케 하는, 야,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는 언더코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차량 하부 전체 모습입니다. 한번 쭉 볼까요? 대단합니다. 네. 뒤쪽에서도 한번 볼까요? 하체의 언더커버들이 하나씩 다 조립되고 있습니다. 잠시 후 머플러가 올라붙겠군요. 깔끔하게 코팅된 머플러가 올라붙고 있습니다. 작업이 거의 막바지에 다르고 있습니다. 차주분 좋겠어요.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죠? 아무 생각 안 합니다. 자, 마무리 단계입니다. 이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이 커버들은 어떤 건가요?
아, 예, 지금 하체에서 이제 커버들을 다 탈거했고, 여기 너무 더러운 바람에 들어 올린 김에 다 이제 세척까지 깨끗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야, 앞에서 영상으로 확인한 그 언더커버들, 깨끗하게 세척이 된 언더커버들을 장착하고 작업이 완전히 마무리 되겠네요. 아, 이제 작업이 완료됐나요?
네, 작업이 완료됐고요. 지금 일 박 이 일 동안의 이제 작업 시간을 걸쳐서 완성된 좋은 결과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
진짜 언더코팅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이 좀 어렵고 신경이 많이 쓰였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탈거할 것도 되게 굉장히 많고 마스킹할 부위도 굉장히 많았고 꼼꼼히 신경 써서 하느라 좀 시간이 또 많이 오래 걸렸습니다.
특별히 언더코팅 하고 나서 뭐 주의해야 할 점이나 그런 것들 있나요?
어, 주의사항은 딱히 어, 없습니다.
이제 막 타면 되겠네.
예, 이제 뭐 이제 어디 뭐 산에 가시더라도 네, 더 막 타시더 좋을 것 같습니다.
튼튼하게. 네, 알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팀장님 뒤쪽으로 보이는 저 큰 기계 저거 뭐예요? 저거는?
요게 이제 저희가 이제 언더코팅 같은 거를 할 때 여기 공중에 떠 있는 미세먼지, 미세 입자들, 언더코팅 폴리머 입자들이 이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필터를 거쳐서 밖으로 나가는 공기들은 깨끗한 공기로 나가는 거죠.
여기 있어야 돼요. 이게 없으면 불법이에요.
아, 불법!
네.
그럼 팀보가는 환경도 생각하고 준법 정신도 투철하고 뭐 최고네.
이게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이게 없이, 이거 없이 언더 코팅 뿌리는 방법 자체가 아닌 거죠. 불법이죠.
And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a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Uh, They're deceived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Uh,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